강아지 안녕하세요. 성우강아지 멍멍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바로 달려라 용병단인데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름이 그거 밑에 적혀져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깔아가지고. 그거 이게 새로 나온 게임인데 하는 도중에 찍어버려가지고 죄송합니다. 이 뽑기를 누르시면 50코인으로 이렇게 카드가 나오는 이렇게 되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하고 싶은 걸 골라가지고 하면 됩니다. 오, 잠깐만, 이렇게 코인 나오면 돈도 줍니다. 근데 이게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안 나오더라고요. 잘. 계속 할 수도 있겠는데 코인 계속 나와가지고. 봐봐요. 또 코인 들어오죠? 여기서 코인 나오면 대박입니다. 자, 전투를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제 총 쓰고 있는 친구는 그거 2단계 뒤로부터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잡은 거라 보스에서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게 총 10웨이브 같거든요. 4. 오, 잠깐만. 이러면 아니, 얘 데미지가 4320이라는 게 말이 안 돼요. 얘 119가 아닌데? 요 친구 저격수 있잖아요? 한 500 정도 해야 하는데 못해도 원래. 그래야 하지 않나요? 솔직히 말해서. 아니, 전설 마법사만 뜨면 이겨요, 그냥. 그 정도로 마법사를 좀 너프 해야 돼요. 1%인가? 그냥 해볼게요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또 웨이브가 또 겹쳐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오케이. 그냥 사람이 먼저예요, 저는. 일단은. 환영인사. 오, 나이스. 어? 아니, 안 나왔는데. 근데 소환량 1위라는 게 말이 안 돼요. 시체 지지기는 좀 아니지 않나? 이 시체를 지지는 거는 좀 아니다. 어, 뭐야, 렉 걸렸어. 어?
제작자분, 제발 렉 좀 없애주세요. 아, 날리기도 그런데. 잠깐만, 이러면 이 영상 다 날라가. 자, 여러분들, 제가 보니까 이놈 돌려라 용병단이었네요. 달려라 용병단이 아니고. 아, 탕탕 특공땡. 탕탕 특공대차. 오, 나이스 나이스. 아, 이런 게임이 있어야 돼요, 진짜. 요런 게임이 있어야 합니다. 이거지. 아, 근데 아쉬운 게 뭐냐면 여기에 지금 레어 제가 뽑았었잖아요. 근데 없어졌어요. 저 정보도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돼 있네요. 솔직히 막 아쉬운 게 약간 마법사가 그 단방 한 명만 주로 공격해가지고 아쉽네요, 살짝. 근데 궁금한 게 얘 데미지가 1140. 아니, 한방 컷만 낼 수 있잖아, 나. 와, 막, 야, 잠깐만, 돈이 왜 쏟아져 나와. 전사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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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어? 돈이 왜 또 들어오지? 어? 어, 왜 이래, 오늘. 오늘 왜 이러지? 나 한 7번 뽑았는데? 한 번 더 나옵니다. 스포한 걸 제가 미안한데 저기 위에 저거 나오더라고요. 와, 와, 사람 많이 나왔대. 사람 휘기 좀 많이 나오네. 갑자기. 다 사람이네? 아니, 제가 광고에서 그 사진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 사진을 보는데 한 28명, 21명 싸우고 있는 걸 봐가지고. 와우! 와우! 오, 2 플러스 1 나이스다. <laughs> 오, 그래. 여기, 우와, 야, 궁수 짱 멋있다. 궁수 짱 멋있는데? 야, 궁수 멋있다. 궁수가 제일 멋지네요. 제가 보기에는.
궁수가 제일 멋져요. 와, 궁수 한 턴만 남았을 때 나오는 건 실화냐? 진짜? 이건 좀 아니다. 근데 게임이 너무 빨리 끝나니까 조금 아쉽네요. 자, 그리고 이게 초반에 나온 거니까 이 랭킹도 지금 빨리 올수록 빨리 올릴 수 있으니까 한번 1위도 도전해보려면 한번 6게임, 6게임이래. 6에 빨리 그걸 깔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행운 같은 거 이런 거 다 받아야 돼요. 성광석으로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? 행운이랑 보석이랑 뭐 성장 뭐야. 어? 어? 잠깐만. 아우, 야, 아우, 잠깐만. 아우, 야, 나도 좀 하자, 나도. 네지. 자, 이 정도 해주고 여기는 골고루 해줄게요. 봐봐요. 이렇게 하시면 <laughs> 어지럽게 해도 됩니다. 그냥 해봤어요. 요것도 혹시 그거야? 아, 여기 어? 너 전사 잘 안 나온대? 제발. 어이. 아, 뭔데? 내 거 다 날라갔네, 진짜. 요건 좀 했었나? 아, 이거 뜨고 난 위에. 내 거 다 날라갔네. 믿는다. 믿죠? 와, 잠깐만. 순삭 따라 안 돼, 42.
어! 두 번 업글을 더 해줘야 하는 걸 기억하고 있어요, 그냥. 어쨌든 뭐 괜찮아요. 예. 뭐야? 내 운 왜 이래? 벙커 벙커. 오, 약한데? 1+1 상품 맛있지. 아, 네. 전투해주고. 이 코인 모으는 것도 괜찮다. 라고요? 재밌는 게 아니고. 아, 게임도 재밌긴 해요. 이 1000코인을 모으려면 10번을 해야 10웨이브를 <laughs> 지나야 하는데 그동안 강한 적도 나오고 그럴 거 아니에요? 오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괜춘. 엄마, 요 상태로 전투하면 이제 진다, 이거. 100% 져. 100% 져. 그래, 100% 지지. 중단할 수 없나요? 중단이요? 할 수 있네. 여기에서 이렇게 뽑아주면 되지? Hi. 어? Hi. Hi. 야, 돈 왜 이래 많아, 베이비. 노트. 야, 돈 많이 말린데. 와우. 아, 돈 나이스. 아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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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라래. 야. 야, 와우. 아. 그러면 되겠다. <laughs> 판타스틱 베이비 그냥 불러봤어요. 날씨가 추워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. 감기. 지금 날씨 추우니까 요즘.
무조건 용병 한 명 나오는데. 아, 이 카드 나와가지고 그거 계속 그 용병 <laughs> 늘리면 그거 되는 거 아니야? 그거 한 번에 그냥 전설. 근데 0명이었는데 만약 하기 싫다. 응? 나니? 네니? 니? 와, 우와, 으와. 응. <laughs> 아무것도 안, 제가 파마를 했어요. 사실 제가 파마를 했거든요. 응? 1분 정도. 오, 쌍둥이 행운. 해보죠. 오. <laughs> 짠! 쟁이의 전투 시작. 뭐야, 왜 안 돼? 안 돼! 원래 걸렸는데? 클릭도 안 돼. 진짜 클릭했어. 봐봐. 클릭도 했는데. 아, 나갔다 들어왔네. <laughs> 안 돼. 나니. 아니, 잠깐만. 왜 관리 사무소가 왜? 다 노딱 방지해야 합니다. 어? 노딱 방지가 아니고 사람 방지해야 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노딱. 안 돼. Hi, 2 플러스 1. 2 플러스 1 상품만. 네. 좋아해. 헬로이브는 무조. 잠깐만, 이거 전설! 야, 잠깐만, 전설 공수가 왜 나와? 뚝배기 컷.
어? 어? 금수 원이요. 오. 이는 장판에 제 모든 게 다 한준이 한준이 충분히 너무 예쁘니까 아무것도 아무것도 붙지 말라니까 누군 헤이 심장 소리 맞게 뛰기 시작해 막 끝날 때까지 않게 내 손은 타락해 아, 왜 잠만. 아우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 진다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어? 예? 그래도 괜찮아 할 줄 알았는데 다시 웨이브 시작할 줄 알았는데 아니란 거. 여기서 두 번 업글. 예? 아! 자, 그리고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100명 되면 Q&A 합니다. 쇼츠에 올릴 테니까 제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 뿅.